포항 지진이 발생한 날에도 기업들의 가격 인상이 이어졌습니다. 국제유가가 뛰고 있는 등 원가 상승 압박이 커지고 있어 향후 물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김동욱 기자입니다.
오뚜기는 지난 15일부터 즉석밥 가격을 평균 9% 인상했습니다. 참치캔 5종의 가격을 지난 1일자로 평균 5.2% 인상한 데 이어 즉석밥 가격도 올린 겁니다. 오뚜기는 쌀 가격이 작년 대비 20%가량 증가해 가격 조정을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당구 큐를 생산하는 한밭도 15일 가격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당구장에서 주로 사용하는 클럽 시리즈 큐는 최대 30%의 인상률을 보였습니다. 한밭 측은 홈페이지 안내문을 통해 인건비와 목재 비용 등 지속적인 원가 상승 요인으로 부득이하게 가격을 인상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중은행들은 16일 일제히 대출금리를 인상했습니다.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오르면서 은행들이 이와 연동한 대출금리를 0.1%포인트 정도씩 올린 겁니다. 이에 따라 신규 대출금리는 농협은행이 작년 초 이후 최고 수준을 나타냈고 신한은행은 지난 2월 이후 가장 높아졌습니다. 변동금리형 대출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신규 대출금리가 기존 대출의 금리를 역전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계속 상승하고 내년 최저임금 상향도 예고되어 있어 원가 상승에 따른 기업들의 추가 가격 인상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출금리도 계속 오를 것으로 보여 가계의 부담은 점점 더 커질 전망입니다. 연합뉴스TV 김동욱입니다.